새해 복 많이 받아.
복 많이 받아라.
새해 복 많이 받아.
아, 복 많이 받아. 짜증나. 아.
왜, 왜 그래?
야, 네가 왜 짜증나? 내가 더 짜증나지.
왜?
야, 새해라고 커플들 벌써부터 시작하자마자 하트 날리고 난리 났어. 하트 날렸어, 안 날렸어, 내 거.
내 생각해보니까 사람들이 우리 많이 쓰는 게 귀찮아서 그래.
말쓰기?
어? 말쓰기도 귀찮아서 우리 쓰는 거야.
그래?
어.
아, 근데 너무 힘들어. 나 이거 못 해먹겠어.
야, 이게 다 우리가 인기 많다는 증거니까 우리 열심히 하자. 어?
그래, 열심히 하자.
이천십사 년도 우리 한번 화이팅 하자.
화이팅!
응.
화이팅 해야지.
아, 하자. 내일이니까.
이모, 이모, 이모티콘! <laughs>
미안해.
아, 벌써 힘들어.
내가 잘못했어.
뭘 잘못했는데?
그냥 다 잘못했어.
그냥 다 뭘 잘못했냐고.
아, 내가 진짜 미안해.
그러니까 미안할 짓을 왜 하냐고.
하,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해주면 다시는 안 그럴게.
오빠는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게 잘못이야.
아, 이게 뭔 말이야 이게 도대체. 이거 이거 나는 이거 맨날 나오는 모르겠어.
나는 진짜 여자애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나 이해가 안 가더라. 아, 나 그러지 마. 미안하지 뭘 미안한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야, 아파.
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
다 미안해 그냥.
넌 그게 잘못이야.
뭐가 내가?
너 진심이 없잖아.
너까지 왜 그래? 아, 여자들.
넌 미안하다고 하는 게 진심이 없잖아.
아이,
미안해.
봐봐, 너 진심이 없잖아.
미안 미안해.
아, 아니, 왜 그래? 일 안 할 거야?
아, 짜증나.
일하지 마. 왜 싸워? 일해야지.
오빠, 도대체 이제 와서 왜 이래?
우리 다시 시작하자. 옛날처럼 같이 영화도 보고.
영화, 야! 야, 영화! 야, 영화 길 가야 될 거 아니야, 야! 야, 왜 그래? 삐지 야, 한 번 해주라. 야, 한 번, 야, 한 번 해주라. 야, 싸우지 말고, 야.
아, 왜 안 돼,
영화, 이거, 야, 이거 일 안 할 거야? 우리 일단 왔잖아.
왜 안 나와, 이거?
내가 일이니까 한다.
아, 나 진짜 일할 기분 아닌데 진짜.
아, 왜 그래? 화해하고.